안녕하세요. 외식조리과학과 김성수 교수입니다. 여러분들 졸업작품전 축하드리고요. 시국에 맞는 주제를 잘 설정하고 표현하고 언택트 졸업작품전까지 준비하신 여러분들께 큰 박수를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모두 고생 많으셨고요. 특히 졸업작품전 위원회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몇 달 동안 학교에 나와서 졸업작품전을 기획하고 준비하는 과정을 봤습니다. 여러분들의 그 숨은 노력 때문에 이 졸업작품전이 잘 준비된 것 같고요. 여러분들 대학의 마지막 행사 졸업작품전 잘 준비하신 거 축하드리고요. 이제 시작이라 생각하시고 졸업하시고도 어려운 일이 있거나 힘든 일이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바랍니다. 4학년 우리 학생들 모두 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4년 동안 열심히 한 거를 여러분 실력으로서 힘껏 발휘하시고 내년 졸업하면서 좋은 대기업에 취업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주고자 했던 제가 교수로서의 역할이 여러분들에게 충분히 전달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인터뷰를 끝내겠습니다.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제19회 졸업작품전 주제는 보감, 진심 어린 축하를 보냅니다. 항상 여러분들의 건승과 발전을 기원드리면서 졸업작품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동안 수고 많으셨고 끝까지 혼돈했는데 여러분들 다 잘 되라고 하신 거 아시죠? 죄송합니다. 대항군이 돼서 다 앞으로 더 큰 일을 할 수 있을 거라 믿고요. 준비했던 졸업작품위원회 그리고 졸업작품을 하는 4학년들 모두 축하드리고 그리고 멋진 행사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훌륭한 인성을 가진 사람으로서 성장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고생하셨어요. 빠이빠이. <laughs>
안녕하세요. 저희는 제19회 외식조리과학과 졸업작품전 보감입니다.
졸업작품위원회 영상팀 1호학번 최동원입니다.
17학번 부위원장을 맡은 류예빈이라고 합니다.
편집부 17학번 백소령입니다. 총무를 맡고 있는 17학번 오유빈입니다.
졸준위에서 편집부를 맡고 있는 1호학번 최현욱입니다.
문서팀 담당을 하고 있는 1호학번 조계환입니다.
네, 저는 이번 졸업작품전 졸준위원장 박성훈입니다. 이번에 저희가 제19회 외식조리과학과 졸업작품전은 보감이라는 이름으로 만들게 되었는데요. 보감은 후세의 본보기나 혹은 그런 것을 담은 책이라는 뜻으로 저희가 이번 주제는 코로나19 면역력 회복, 강화 및 레시피 개발이라는 주제로 만들게 되어서 저희가 만든 졸업작품전이 지금 코로나19 사태로 인해서 안 좋은 것들을 극복해낼 수 있게끔 이름 붙여서 이번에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준비하게 된 카테고리는 한식, 양식, 중식, 일식, 뿌띠뿌루, 공예, 그리고 디저트, 핑거푸드 이렇게 총 8가지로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외식조리과학과에는 10분의 교수님들이 계신데 각 분야의 능력이 탁월하신 교수님들께서 4년 동안 외식의 길을 걷게 해주시고 배움의 길을 걷게 해주셔서 <laughs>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BNC마켓에서는 식용색소, 팩토리 66에서는 앞치마, 제뉴인 그립 조리화, 스타일리스트에서 프로필 사진 촬영용 조리복을 협찬을 해주셨는데 이 4개의 업체가 저희와 함께 해주셔가지고 저희의 졸업작품전이 좀 더 빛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학교 생활을 마무리하면서 지금 이 엄청 졸준인 친구들이 고생을 많이 했는데 끝나가는 무렵에 이런 좋은 친구들을 알게 되었던 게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